조선 오백 년 역사를 통틀어 가장 짧은 시간 동안 궁궐에 머물렀던 왕비를 아십니까? 겨우 칠 일입니다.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정식으로 왕비 책봉조차 받지 못한 채 쫓겨난 여인이 있었습니다. 때는 천오백육 년 구월, 중종반정이 벌어지던 그 혼란스러운 밤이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함께 자란 남편이 갑작스레 왕위에 올랐습니다. 당연히 그녀 역시 왕비가 될 줄 알았죠. 그러나 주어진 시간은 일주일이 전부였습니다. 열아홉 살, 아직 꽃처럼 어린 나이였습니다. 궁궐 밖으로 내쳐진 뒤 무려 오십 년 넘게 홀로 세월을 견뎌야 했습니다. 도대체 무슨 잘못을 저질렀기에 이런 일을 당한 걸까요? 왕비로서 실수라도 했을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애초에 왕비로 인정받은 적조차 없었으니까요. 그렇다면 남편을 배신이라도 했습니까? 오히려 정반대입니다. 중종반정이 일어났던 바로 그날 밤, 그녀의 냉철한 판단 덕분에 남편은 목숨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결국 그녀가 지은 유일한 죄는 이것뿐이었습니다. 태어날 집안을 잘못 골랐다는 것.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조선 왕실에서 가장 슬픈 운명을 살았던 여인, 단경왕후 신씨에 관한 기록입니다. 서기 천사백팔십칠 년 한양 어의동 한 저택에서 여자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좌의정 신수근과 청주 한씨 사이에서 태어난 딸, 바로 신씨였습니다. 이 집안의 위세가 어느 정도였는지 살펴볼까요? 할아버지 신승선은 세종대왕의 넷째 아드님인 임영대군의 사위였습니다. 아버지 신수근은 조정의 중신으로 좌의정 벼슬에까지 올랐고 동시에 연산군의 처남이기도 했습니다. 고모님은 다름 아닌 연산군의 정비, 폐비 신씨였습니다. 외가 쪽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외할아버지 한충희는 인수대비의 사촌 오라버니였고 외할머니는 태종의 따님인 경정공주의 외손녀였습니다. 친가건 외가건 모두 왕실과 깊이 얽힌 당대 최고의 명문가였던 겁니다. 천사백구십구 년 신씨 나이 열세 살 되던 해였습니다. 성종의 둘째 아드님인 진성대군에게 시집을 갔습니다. 신랑 진성대군은 그녀보다 한 살 어린 열두 살이었습니다. 오늘날로 치면 초등학생 나이의 두 아이가 혼례를 치른 셈이죠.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 두 사람은 그렇게 부부의 인연을 맺었습니다. 하지만 이 어린 부부 위로는 커다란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바로 진성대군의 형님, 연산군이었습니다.
연산군은 점점 더 포악해져 갔습니다. 생모 윤씨의 죽음과 관련된 인물들을 하나하나 찾아내 참혹하게 처형했습니다. 그 가운데는 진성대군의 친어머니인 정현왕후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진성대군은 날마다 공포에 떨어야 했습니다. 형님께서 언젠가는 나를 죽이실지도 모른다. 어린 신씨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우리 부부는 언제 화를 입을지 알 수 없다. 그렇게 두 사람은 불안 속에서 하루하루를 근근히 버텨냈습니다. 그러나 어릴 적부터 고락을 함께해온 두 사람의 정은 각별했습니다. 힘든 시절을 나누며 깊은 신뢰를 쌓아갔고 어른이 된 뒤에도 서로를 아끼는 부부로 지냈다고 전해집니다. 신 씨는 총명했습니다. 말수는 적었지만 판단력이 뛰어났죠. 진성대군은 그런 아내를 깊이 믿고 의지했습니다. 그렇게 칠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처음이자 마지막 사랑으로 여기며 조용하지만 평온한 나날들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천오백육 년 구월 어느 밤, 두 사람의 삶을 송두리째 뒤흔들어버릴 사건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천오백육 년 구월 일일, 깊고 어두운 밤이었습니다. 진성대군 내외가 잠들어 있던 사저 앞으로 갑자기 요란한 말발굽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진성대군이 화들짝 놀라 잠에서 깼습니다. 저게 무슨 소리요? 순식간에 건장한 무사들이 저택을 빙 둘러쌌습니다. 진성대군의 얼굴에서 핏기가 싹 가셨습니다. 당시 한양 곳곳에는 소문이 떠돌고 있었습니다. 연산군을 몰아내고 진성대군을 왕으로 세워야 한다. 그 소문은 진성대군의 귀에까지 들어온 터였습니다. 형님께서 드디어 그 소문을 들으셨구나. 나를 제거하려고 군사를 보내신 게 틀림없다. 진성대군은 절망에 빠졌습니다. 부인, 이제 우리는 끝이오. 내가 먼저 스스로 목숨을 끊겠소. 칼을 꺼내들려는 바로 그 순간, 신씨가 남편의 팔을 움켜잡았습니다. 대군마마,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열아홉 살 신씨의 음성은 떨렸지만 단단했습니다. 밖에 군사들이 탄 말들, 그 말머리가 어느 쪽을 향하고 있는지 먼저 살펴야 합니다. 만약 말머리가 우리 집 쪽을 향하고 있다면 대군마마를 해치러 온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말머리가 바깥쪽을 향하고 있다면 그것은 대군마마를 지키려는 뜻입니다. 확인한 뒤에 결단을 내려도 늦지 않습니다. 진성대군은 아내의 말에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급히 사람을 보내 살펴보게 했습니다. 과연 말머리는 모두 바깥쪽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진성대군을 지키기 위한 호위병이었습니다. 반정을 일으킨 박원종이 진성대군의 안전을 위해 파견한 군사였던 것입니다. 만약 신씨의 냉철한 판단이 없었다면 어찌 되었을까요?
진성대군은 그 자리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을 겁니다. 중종반정은 실패로 끝났을 것이고 조선의 역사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겠죠. 문을 활짝 연 진성대군 앞에 박원종과 반정군이 무릎을 꿇었습니다. 대군마마, 연산군이 폐위되었습니다. 이제 대군마마께서 왕위에 오르셔야 합니다. 진성대군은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머릿속이 하얗게 비었죠. 날이 밝자 반정군은 진성대군을 경복궁으로 모셔갔습니다. 급하게 곤룡포를 입혔습니다. 머리에 쓸 면류관을 찾지 못해 평소에 쓰던 익선관을 그냥 씌웠습니다. 아무런 준비도 없이 정신도 차리지 못한 채 진성대군은 그렇게 용상에 앉았습니다. 조선의 제십일 대 왕, 중종이 탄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신씨도 당연히 왕비가 될 줄 알았습니다. 첫날 밤 경복궁 교태전에서 두 사람은 마주 앉았습니다. 중종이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부인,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오? 나는 도저히 믿어지지가 않소. 신씨는 눈물을 뚝뚝 흘렸습니다. 저도 이게 꿈인지 생시인지 모르겠습니다. 다만, 다만 아버님이 돌아가신 것이 너무나 슬플 따름입니다. 왕비가 된 기쁨을 느낄 새도 없었습니다. 아버지가 죽었다는 슬픔이 먼저 밀려왔으니까요. 중종반정이 일어나던 바로 그날, 신씨의 아버지 신수근은 참혹하게 살해당했습니다. 왜 신수근이 죽어야 했을까요? 겉으로 드러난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연산군 밑에서 벼슬을 했다. 하지만 진짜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반정을 계획하던 박원종은 신수근을 찾아가 제안했습니다. 대감, 우리와 함께하시오. 연산군을 몰아내고 진성대군을 왕으로 세웁시다. 하지만 신수근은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나는 신하로서 두 임금을 섬길 수 없소. 박원종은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이미 반정 계획을 발설해버렸으니까요. 만약 신수근이 연산군에게 고발하면 어찌 되는가? 박원종은 결단을 내렸습니다. 신수근을 제거하기로. 반정 당일 새벽 신수근의 집이 습격당했습니다. 신수근과 그의 장남 신희가 살해당했습니다. 가까운 일가들도 대거 숙청되었습니다. 신씨에게는 고모가 한 분 계셨습니다. 바로 연산군의 정비, 폐비 신씨였죠. 중종반정으로 연산군이 폐위되자 폐비 신씨도 함께 궁에서 쫓겨났습니다. 고모는 폐비가 되었고 아버지와 친정 식구들은 역적으로 몰려 죽었습니다. 그리고 조카딸인 신씨만 덩그러니 궁궐에 남았습니다.
여기서 심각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반정 공신들이 모여 의논했습니다. 우리가 역적으로 몰아 죽인 신숙은 그의 딸이 지금 궁궐 안에 있소. 이게 말이 되는 일이오. 우리가 반정을 일으킨 명분이 무엇이오? 역적의 딸을 왕비로 둘 수는 없소. 유순, 김수동, 유자광, 박원종, 성희안. 반정 공신들이 모두 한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신씨를 폐출하십시오. 중종은 괴로웠습니다. 반정 육 일째 되던 날, 공신들이 다시 몰려와 압박했습니다. 전하, 조강지처라는 사사로운 정에 매여서는 안 됩니다. 종묘사직의 대계를 생각하십시오. 민심이 불안해집니다. 중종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여러 경들의 말이 옳소. 하지만 조강지처인데 어찌하란 말이오. 공신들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머뭇거리지 마십시오. 쾌히 결단하십시오. 중종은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종묘사직이 지극히 중하니 어찌 사사로운 정을 생각하겠소. 여러 경들의 뜻을 따라 밖으로 내치겠소. 그 순간 신씨의 운명이 결정되었습니다. 중종반정 칠 일째 되던 날, 천오백육 년 시월 오일. 신씨는 왕비 책봉도 받지 못한 채 궁궐에서 쫓겨났습니다. 열아홉 살 꽃다운 나이에 그녀가 궁에서 나올 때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칠 년을 함께한 남편, 어린 시절부터 의지하고 사랑했던 사람, 그 사람과 강제로 헤어지는 심정이 어땠을까요? 친정아버지는 역적으로 몰려 죽었고 친정 식구들도 대거 숙청되었습니다. 돌아갈 집도 없었습니다. 신씨는 인왕산 아래 정현조의 집으로 갔습니다. 정현조는 세조의 사위였죠. 그곳에서 신씨의 기나긴 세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신씨는 정말 왕비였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신씨를 칠 일의 왕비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역사적 사실은 다릅니다. 신씨는 단 하루도 왕비로 살지 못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조선시대의 왕비가 되려면 절차가 있었습니다. 첫째, 대왕대비나 왕대비가 중궁 책봉 교명을 내려야 합니다. 둘째, 왕이 왕비 책봉 교지를 내려야 합니다. 셋째, 정식 책봉식을 치러야 합니다. 신씨는 이중 단 하나도 받지 못했습니다. 중종반정이 일어난 바로 그날, 연산군의 정비였던 신씨의 고모가 폐비되었습니다. 그 혼란 속에서 시어머니 자순왕대비는 신씨에게 교명을 내릴 수 없었죠. 중종도 신씨에게 왕비 책봉 교지를 내리지 못했습니다. 칠 일 만에 쫓아내야 했으니까요.
그렇다면 신씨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녀는 그저 진성대군의 부인이었을 뿐입니다. 대군의 정씨를 뜻하는 부부인 자격으로 경복궁에 잠시 머물렀던 것이죠. 왕비가 되지도 못했는데 폐비로 쫓겨난 겁니다. 이것이 바로 단경왕후의 진짜 비극입니다. 궁에서 쫓겨난 신씨는 인왕산 아래 사저에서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녀는 중종을 그리워했습니다. 민간에 전해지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신씨는 매일 밤 인왕산에 올라 경복궁 방향을 바라봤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입던 분홍색 치마를 바위에 걸어두었다고 하죠. 중종이 볼 수 있도록 저는 여기 있습니다라고 알리려고. 중종도 경복궁 경회루에 올라 인왕산을 바라봤다고 합니다. 두 사람은 그렇게 서로를 그리워했다고 전해집니다. 사람들은 그 바위를 치마바위라고 불렀습니다. 지금도 인왕산에 가면 치마바위를 볼 수 있습니다. 사백 년이 넘도록 전해지는 두 사람의 애틋한 사랑 이야기죠. 하지만 정말 그랬을까요? 조선왕조실록을 보면 조금 다른 이야기가 나옵니다. 중종은 신씨를 그리워하긴 했지만 복위시킬 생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천오백십오 년 중종 십 년 중종의 두 번째 부인 장경왕후 윤씨가 세자를 낳고 죽습니다. 그러자 신하들 중 일부가 상소를 올렸습니다. 전하, 신씨를 다시 왕비로 복위시키십시오. 이때는 박원종, 성희안, 유순정 같은 신씨 폐출을 주장했던 반정 공신들이 모두 죽은 뒤였습니다. 중종이 마음만 먹으면 신씨를 복위시킬 수 있었죠. 하지만 중종은 오히려 이를 반대했습니다. 왜일까요? 만약 신씨가 복위되어 아들을 낳으면 신씨는 중종의 첫 번째 부인입니다. 신씨가 낳은 아들이 적장자가 됩니다. 하지만 이미 장경왕후 윤씨가 낳은 세자가 있습니다. 바로 훗날의 인종이죠. 적장자가 둘이 되는 겁니다. 후계 다툼이 벌어질 게 뻔했죠. 중종은 그런 혼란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신씨는 두 번 버림받은 겁니다. 첫 번째는 반정 공신들에게, 두 번째는 중종 자신에게. 천오백이십구 년, 중종 이십사 년, 부여에 사는 김식이라는 선비가 상소를 올렸습니다. 그 내용이 가히 폭탄급이었습니다. 전하, 신씨를 폐한 죄목이 무엇입니까? 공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얼룩소의 새끼라도 빛깔이 붉고 뿔이 똑바로 났으면 버리지 않는다고. 신씨의 덕이 얼룩소만도 못하단 말씀입니까? 조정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저 무례한 자를 당장 처벌하라. 하지만 중종은 김식을 벌하지 않았습니다. 입 밖에 낼 수 없는 말들이 많아 경악스럽다. 하지만 내가 바른 말을 해달라고 했으니 벌 주면 신하들이 바른 말을 못할 것이다. 중종의 마음속에는 신씨에 대한 미안함이 있었던 걸까요?
아니면 그저 체면치레였을까요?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궁에서 쫓겨난 신씨, 그녀의 나이 고작 열아홉 살. 앞으로 그녀에게 남은 시간은 오십 년이 넘었습니다. 반세기를 홀로 살아야 했습니다. 신씨는 어의동 사저에서 조용히 살았습니다. 재혼도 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명목상으로는 여전히 중종의 아내였으니까요. 친정 식구들은 대거 숙청당했습니다. 의지할 가족도 없었죠. 그녀는 완전히 혼자였습니다. 조선왕조실록을 보면 신씨에 관한 기록이 가끔 나옵니다. 천오백이십팔 년 중종 이십삼 년 어의동 폐비 신씨의 집을 지키는 군사가 네 명뿐이라 도둑이 들었다. 여섯 명으로 늘려 지키도록 하라. 중종은 여전히 신씨를 신경 쓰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연려실기술에는 이런 기록도 있습니다. 명나라 사신이 올 때마다 중종은 몰래 사람을 보내 신씨에게 말을 보냈다고 합니다. 신씨는 직접 흰죽을 쑤어 손수말을 먹였다고 하죠. 서로를 위하는 마음은 여전했던 걸까요? 하지만 두 사람은 다시 만날 수 없었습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중종은 세 번째 왕비를 맞이했습니다. 바로 문정왕후 윤씨였죠. 신씨는 그 소식을 들었을 겁니다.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천오백사십사 년, 중종 삼십구 년, 중종이 병으로 위독해졌습니다. 그해 십일월 십오일, 한 여인이 은밀히 궁으로 들어갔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사람들은 수군거렸습니다. 그 여인이 폐비 신씨래. 왕께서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전처를 보려고 부르신 거야. 과연 사실이었을까요? 실록을 쓴 사관은 이렇게 적었습니다. 사실은 중종의 쾌유를 빌기 위한 여승이었다. 하지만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정말 여승이었는지 아니면 신씨였는지. 그날이 바로 중종이 사망한 날이었으니까요. 만약 신씨가 정말 갔다면 두 사람은 무슨 말을 나눴을까요? 부인, 미안하오. 평생 당신을 지켜주지 못해. 저는 괜찮습니다. 대군마마. 아니, 전하. 중종이 죽었습니다. 신씨는 또다시 혼자가 되었습니다. 그 후로도 십삼 년, 신씨는 계속 살았습니다. 중종의 아들 인종이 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인종은 재위 팔 개월 만에 죽었죠. 명종이 왕위에 올랐습니다. 인종과 명종은 신씨를 자주 챙겼다고 합니다. 그분은 선왕의 첫 번째 부인이셨다. 마땅히 예를 갖춰 모셔야 한다. 천오백오십칠 년 명종 십이 년 신씨의 나이 일흔한 살. 조선시대 기준으로는 상당한 장수였습니다. 그녀는 낙상 후유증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오십이 년.
열아홉 살에 궁에서 쫓겨나 일흔한 살에 죽기까지 오십이 년을 혼자 살았습니다. 그녀의 인생은 무엇이었을까요? 열세 살에 시집와서 중종과 칠 년을 함께 살았습니다. 그리고 오십이 년을 혼자 살았습니다. 함께한 시간보다 헤어져 있던 시간이 일곱 배나 더 길었습니다. 신씨는 죽을 때까지 폐비 신씨로 불렸습니다. 왕비도 아니었고 폐비도 아니었는데 사람들은 그녀를 폐비라고 불렀습니다. 그녀의 무덤은 양주 장흥에 초라하게 만들어졌습니다. 왕비의 능이 아니라 평민의 묘처럼요. 신씨가 죽은 지 백팔십이 년이 흘렀습니다. 천칠백삼십구 년, 영조 십오 년, 한 유생이 영조에게 상소를 올렸습니다. 전하, 폐비 신씨를 복위시켜야 합니다. 영조는 이미 마음을 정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영조는 전부터 신하들에게 물어봤었죠. 신씨를 복위시키는 게 어떻겠는가? 하지만 일부 신하들이 반대했습니다. 처음부터 왕비로 책봉되지 않았으니 복위를 논할 수 없습니다. 영조는 더 이상 묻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뜻을 굽히지는 않았죠. 유생의 상소가 올라오자 영조는 기뻐하며 명을 내렸습니다. 신씨를 복위하라. 그렇게 천칠백삼십구 년 삼월, 신씨는 사후 백팔십이 년 만에 왕비로 복위되었습니다. 시호는 단경왕후, 휘호는 공소순열이었습니다. 양주 장흥의 초라한 무덤도 왕비의 능으로 새로 조성되었습니다. 능호는 온릉이었죠. 신씨의 아버지 신수근도 복권되었습니다. 영조는 신수근을 영의정으로 추증하며 말했습니다. 신수근의 충성심은 포은 정몽주에 비견할 만하다. 두 임금을 섬기지 않았으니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신수근은 연산군에게 충성했다는 이유로 역적이 되어 죽었습니다. 하지만 이백 년 후 그 충성심 때문에 복권된 겁니다. 역사의 아이러니입니다. 단경왕후 신씨, 그녀는 왕비 책봉도 받지 못했습니다. 칠 일 만에 쫓겨났죠. 오십이 년을 혼자 살았습니다. 하지만 이백 년 후 조선의 정식 왕비로 인정받았습니다. 너무 늦은 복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억울함은 조금이나마 풀렸을까요? 여러분, 단경왕후의 이야기를 들으며 무엇을 느끼셨습니까? 권력이 바뀔 때 가장 먼저 희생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약자입니다. 단경왕후는 아무 잘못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현명했고 남편을 구했죠. 하지만 그녀는 정치적 희생양이 되어야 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이런 일이 반복됩니다. 권력이 바뀔 때마다 누군가는 희생됩니다. 단경왕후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정의란 무엇인가? 명분이란 무엇인가? 사랑이란 무엇인가?
역사는 되풀이됩니다. 우리가 역사에서 배우지 못한다면요. 오늘 우리는 조선 역사상 가장 비운의 왕비, 단경왕후 신씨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열아홉 살에 쫓겨나 일흔한 살에 죽기까지 오십이 년을 혼자 살았던 여인. 왕비도 아니었고 폐비도 아니었던 여인. 하지만 이백 년 후 마침내 조선의 정식 왕비로 인정받은 여인. 인왕산 치마바위는 지금도 그 자리에 있습니다. 사백 년 전 두 사람의 애틋한 사랑을 기억하며 온릉도 지금은 일반에 공개되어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누구나 참배할 수 있게 되었죠. 단경왕후 신씨, 그녀의 이야기는 끝났지만 우리의 기억 속에 영원히 남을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역사 속 비밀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